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왜 맞짱 또, 꼬아. 아닙니다. 야, 거기 빨리빨리 청소 안 하냐? 아, 참. 거기야, 거기. 아야, 애들한테 너 뭐라고 하지 마. 애들 힘들게 날씨도 더운데. 에이. 아휴. 뭐야, 여기 제대로 닦은 거 맞아? 아, 이 미쳐가지고 아주 그냥, 씨. 야, 집합! 자, 간다. 물 제대로 안 뿌려. 변기물 다 묻었잖아. 아, 죄송합니다.
야, 10분간 휴식.
조장 박살 10분간 휴식!
야, 10분간 휴식.
조장 박살 10분간 휴식!
야, 10분간 휴식.
조장 박살 10분간 휴식.
야, 10분간 휴식.
아, 또 쉬어? 아, 이제 빨리빨리 좀 들어가자고. 아이씨, 피부 존내 탔네, 씨. 아이씨. 언제까지 화장실 쓰는 거야? 아이씨. 야, 건빵 너 먹어라. 아이씨, 입 베렸다. 어디 병장한테 건빵을 주나? 오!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요.